세상에 좋은 길 정말 많지만 가깝고도 좋은 길 여기 있잖아. 캔에 담은 바람도 좋고 소량 가득 햇살도 좋아. 눈의 길, 눈의 길, 길이 좋아 찾아간 길. 눈의 길, 눈의 길, 오늘은 시흥 가자. 눈의 길 걷자. 나와 함께.
안녕하십니까? 오월 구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오월을 맞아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일 오후 두 시부터 이천십이 년 일자리 한마당을 개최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화창한 날씨로 가족과 나들이 많이 다니시죠? 우리 시 곳곳에서도 재미있고 의미 있는 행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넓은 갯벌과 아름다운 낙조를 자랑하는 오이도에서는 갯벌과 바다, 그리고 낙조와 함께라는 주제로 이달부터 오는 팔월까지 매주 주말마다 오이도 놀이마당이 펼쳐집니다. 오이도 빨강등대와 선착장 일원에서 문화예술 공연과 갯벌 체험 행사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편 군자동에서는 청소년들의 잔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는 십이일 오후 한 시부터 거모동 산들공원에서 군자동 청소년 음악회가 있는데요. 대중가요뿐 아니라 힙합, 기타, 난타 등 다양한 장르의 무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가정의 달을 맞아 의미 있는 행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는 십일 오전 열 시부터 제칠 회 독거노인 효도잔치가 대야동 미관광장에서 열립니다. 또한 십일 일 정왕본동 주민센터 잔디마당에서 어려운 이웃돕기 바자회를 개최합니다. 알뜰장터와 먹거리마당, 이벤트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가 함께합니다. 바자회에서 얻는 수익금은 소년소녀 가장 등 어려운 이웃에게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족과 함께 나들이 계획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시는 내일 오후 두 시부터 시와 이마트 육교 건너편 미관광장에서 이천십이 년 일자리 한마당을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서른여 개 구인업체가 참여하는데요. 일대일 현장 면접을 통한 채용이 이루어지며 구직자들의 빠른 취업을 위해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 클리닉, 이미지 메이킹과 이력서 사진을 즉석으로 촬영해주는 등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진로를 찾지 못한 구직자들은 직업 선호도 검사 등 적성과 진로에 대해 컨설팅을 받을 수 있으며 다양한 직업 시연 존을 설치해 체험을 통해 진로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오는 십일일부터 삼 일간 평택시에서 제오십팔 회 경기도 체육대회가 열립니다. 개회식은 십일일 오전 열한 시 평택 소사벌 레포츠타운에서 있으며 우리 시는 삼백여 명의 선수가 스물한 개 종목 중 열일곱 개 종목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청소년들이 글로벌 마인드를 갖고 세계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시흥 꿈나무 세계 속으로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오는 십이일 글로벌 센터에서 중국과 캄보디아를 답사할 청소년과 학부모 육십여 명을 대상으로 청소년 해외 답사단 출정식을 갖습니다. 오늘의 주요 행사와 날씨입니다. 오전 열한 시 부시장님의 정왕일동 격려 방문이 있겠습니다. 경제산업과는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글로벌센터에서 시흥산업진흥원 전략산업선정 자문위원회 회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주민생활과는 오후 다섯 시 무한돌봄센터 운영위원회 회의가 있습니다. 오후 일곱 시 평생학습센터 대공연장에서 징검다리 수요 연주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저기온 십사 도, 최고기온 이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오월 구일 수요일 투데이 시흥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에스비엔 최지연이었습니다.